안녕하세요. TVSTAR UK입니다. 오늘은 빅토리아사에서 나온 니키 125cc 스쿠터를 제가 구입해서 세팅하고 강화도로 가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딩도 하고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 바이크니까 넘버는 가리지 않겠습니다. 자, 뒤에 LED 브레이크 등 램프입니다. 그리고 시트에 자수로 빅토리아라고 써있고, 짐 받침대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계기판은 디지털과 아날로그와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고, 백미러도 크롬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옵션으로 구입한 스크린입니다. 스크린이 두껍고 별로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CBS 연동 브레이크가 되고, 그리고 백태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발을 올릴 수 있는 tandem이 있습니다. 잘 안 닫히네요. 살살 해야 다시 닫힙니다. 그리고 이 발판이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우드 느낌? 그런 장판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오프페이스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고, 그리고 제가 주유구가 특이하게 이렇게 발판에 있어요. 그리고 옆에 독일 국기가 이렇게 붙어 있죠. 제조는 중국에서 했습니다. OEM 방식으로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많이 하죠. 봉지걸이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공기압부터 시작해 갖고 이런 안내사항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에 보면 E5라고, 지금 요새 나오는 오토바이는 이제 유로 5, 5 규격을 통과한 것들이죠. 그리고 여기 USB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따로 USB를 튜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이렇게 가서 이제 바이크 구입한 곳에서 이렇게 선을 뚫어서 위로 하나 뺄 생각입니다. 수납 공간이 있죠.
그리고 자, 또 뭐가 있을까? 네, 여기 보시면 미러가 조절하기가 쉽게 돼 있어요. 그리고 미러가 생각보다 잘 보이고, 그리고 이 스크린도 두께가 두껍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디테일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든 게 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상등, 네, 이렇게 LED로 들어오죠. 그리고 위에 보시면 라이트에 데일리 이렇게 들어오고, 아주 그 LED가 다 이렇게 돼 있어서 앞뒤로, 네, 브레이크 등도 그렇고, 네, 비상등도 그렇고 다 LED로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빅토리아 타고 초지대교 넘어가는데 바람의 저항 같은 거는 별로 없어요. 내리막길에서 뭐 90km 뭐 이렇게 나오네. 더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참아 보겠습니다. 엔진 브레이크 걸어주고. 아, 동막해수욕장에 사람들 엄청 많아요. 이야, 지금 물이 빠져갖고 바닷가에 아무것도 없는데. 자, 한 58km 벌써 탔어요. 강화도 갔다 와서 한 58km 탔어요. 아이고, 손잡이. 아, 수건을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자, 일산대교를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66km 라이딩 했어요. 타자마자 66km.
킨텍스를 찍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킨텍스까지도 필요 없고 일산대교를 넘어갔다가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일산대교를 와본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 스크린, 그리고 지금 주행할 때 그 주행풍에 의해서 이게 뭐 문제가 되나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아무런 그게 없어요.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리아 니키 125 리뷰 및 라이딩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VSTAR UK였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